K8이요. K8. K8입니다. 여기 두 개 들어갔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75 사이즈 들어갔습니다. 구형, 여기 신형 두 개 들어갔습니다.
운행해보면 알겠네요.
네. 지금은 노멀이시고, 예, 여기서 이제 좌회전, 비보 좌회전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카메라가 없으니까 한번 쭉 한번 밟아보시죠.
오, 틀리네요.
<laughs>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달라집니다.
이게, 오,
쭉 밟았다가 한번 바로 뛰어보세요. 근데 이런 밀고 가는 게 점점 더 길어집니다. 가면 갈수록. 네, 이런 거를 자꾸 하시면은 연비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쵸. 아무래도 차가 적응을 해야 되겠죠.
네네, 적응도 해야 되고.
굳이 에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거는,
네,
이 차에, 이 차가 상당히 높아진 거거든요.
네, 네.
최고의 성능에 이게 연료하고는 무관합니다. 연료 감소하고는 무관해요. 별 차이가 없어요. 단지 출력이 높아지고 힘이 좋고 차가 정숙해지고 그런 차이는 좋죠.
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런 차이는 나니까. 그런데 연료 절감은 별 차이가 없어집니다. 연료 절감을 시키시려면 그냥 에코로 놓으세요. 그런데도 에코, 지금 이거 노멀처럼 됩니다. 여기서 유턴 하시면서 이제 여기 잠깐 섰죠? 섰을 때 에코로 바꿔보세요. 1차선으로 붙으셔가지고 잠깐 서시고, 예, 여기서 이제 유턴 하실 거니까 스톱 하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에코로 바꿔보십시오. 노 모드 눌러주시고 이렇게, 네, 이제 에코 넣으셨습니다.
총 키로수는 여기 805km 요거 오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나온 게. 지금 그리고 에코. 이제 뭐가 달라진 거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노멀하고. 이제 기름 구멍을 좁혀 놓은 거예요. 이제 기름이 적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1차선으로 붙으셔가지고 쭉 한번 밟아 보십시오. 언덕배기들 다 무리 없이 올라가나. 이제 1차선으로 바꾸시고 쭉 밟으셨다가 이제 악셀을 떼어 보십시오. 이제 얼마만큼 밀고 가나. 이제 이게 자꾸 자꾸 이제 길어집니다. 한번 할수록.
조금 굼뜨네요. 에코는. 역시 에코는 에코입니다. 이게 예, 조금 타봐야지 알겠는데,
에코는 에코요. 네. 그런데 운전하시는데 뭐 크게 뭐 부대낀다거나 뭐 이렇게 불편하다거나 그런 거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붙으실 거고.
예, 그런 부분은 없는데,
네네. 그게 이제 연료 절약하는 거예요. 우측으로 해서 우회전 하실 거예요.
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 에코로다가 계속 다니시면 에코로도 더 성능이 높아집니다. 에코로도 나중에 진짜 노멀처럼 돼버려요.
에코로 길을 들여야 되겠네요. 그럼
그렇죠. 에코로 길을 들이셔야 돼. 그리고 이 에코로 해야 이제 이 ECU가 거기에 이제 맞게 터득을 해서 빨리 적응이 되죠. 네, 여기서 우회전 하실 거고요.
조금 더 길을 들어봐야지 알겠네요. 이거
네네네. 차체인 경우는 우선 파워가 힘이 좋으니까 아주 미세하게 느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스타트나 뭐나 엔진, 악셀 페달이나, 지금 악셀 페달은 어때요, 감각이?
이게 지금 이 상태가 노멀에서 약간 위, 약간. 원래 에코 노멀은 확실히 알겠어요.
예, 부드러운 거 좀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은 안 드세요?
노멀은.
노멀은.
예, 노멀은 알겠어요.
네.
에코는
약간 좀, 네네.
예, 조금 더 봐야 되겠어요. 에코는.
그래도 장착을 안 했을 때보단 차이가 나죠. 장착을 안 했을 때.
예, 조금, 조금.
네네.
예,
장착을 안 여기서 우회전.
예.
네. 장착을 안 했을 때보다는 차이가 나야 되는 겁니다. 근데 노멀은 그냥 기분 내고 이제 드라이브 한다거나 뭐 이렇게 저기 하실 때 그때 노멀을 놓으시고, 에코는 이제 보통 이제 출퇴근 한다거나 뭐, 네네네.
이제 막히는 구간.
그때 이제 에코 놓으시고 이제 그러시면 돼. 그러면 이제 효율적으로 이제 쓰게 되시는 거지. 뭐 한번, 네네.
에코로 일단 제가 뭐야?
여기가 가라고, 나머지 뭐 가라고 이제 그러는 거지.
열흘을 한번 제가 에코로 좀 타보겠습니다.
네. 네네.
다 보고 나서 제가 후기 정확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후기 올려주십시오.
예.
정확하게 올려주십시오.
예.
그리고 한번 노멀로도 한번 해서 올려주면 되고.
아, 노멀은 확실히 알겠어요.
네, 네.
노멀은 이게 악셀이 좀 반응이 틀려요. 확실히.
네, 확실히 틀리죠.
노멀은 네.
네. 여기 앞에다가 세워주시고요. 저 앞에다가 차를 나가게끔 해놓고 됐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무동력 무회전 터보 Green&Green 장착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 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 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RPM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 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Green&Green은 1년 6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